오늘은 남대문 사 대 미남 중에 한 분이 계신 슈가플래닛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남대문 사 대 미남 중에 한 분이시라고 들었는데요.
아, 아닙니다.
나머지 세 분은 어디 계신가요?
아, 안 나오셨네요. <laughs>
<laughs> 사장님, 가게 이름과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남대문 아동복 슈가플래닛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어, 이제 밤, 밤에 같은 경우는 이제 형이 운영을 하고 있고, 이제 낮 같은 경우는 동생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매장입니다.
사장님, 가게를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죠?
어, 저희는 이제 이 년 조금 넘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사이즈나 이런 거는 이제 조금씩 바뀌긴 했지만 지금은 남아룩으로 이제 자리 잡은 상태입니다.
그럼 사장님, 그러면 여기 아동복 연령대는 어떻게 되죠?
저희는 이제 사이즈로는, 사이즈 런으로는 엑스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나오고 있고요. 엑스스몰 같은 경우는 십이 개월 이후부터, 그리고 엑스라지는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이제 좀 마른 초등학교 일 학년까지는 가능한 사이즈로 이루어진 매장입니다.
그렇다면 도매, 소매 둘 다 가능한가요?
네, 저희 이제 낮 같은 경우는 소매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밤에는 도매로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낮에 오시면은 소매로 언제든지 구매 가능하십니다.
그럼 온라인 주문이 가능할까요?
아, 저희 같은 경우는 자사몰 이제 온라인으로 따로 운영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제 저희 거래처라든지 이제 아니면 마켓, 뭐 네이버 스토어팜, 아니면 인스타로 이제 판매를 하시는 분들께 이제 네이버나 쉽게 이제 접근하실 수 있는 네이버에서 슈가플래닛을 검색을 하시면 구매 가능하십니다.
직접 매장에 나와서 샀을 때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구매를 하실 때 저희가 이제 좀 유-, 융통성 있게 뭐 택배비라던가 이런 거는 좀 절감을 해서 여러 개를 구입하시거나 하시면은 조금 이제 어, 좀 소정의 이제 세일된 금액으로 판매를 해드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옷을 보시는 게 사이즈감을 더 쉽게 이제 체크하실 수 있어서 더 그게 장점일 것 같습니다.
어, 봄 신상이 나왔을 텐데 이번 컨셉과 전체적인 사장님의 아동복 컨셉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슈가플래닛 이십사 이제 봄 시즌 상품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남친 룩, 뭐 아들, 아들 룩, 그리고 휘뚜루마뚜루 이제 입히실 수 있는 그런 룩으로 구성을 해놓은 상태라 이제 컬러감도 아무데나 이제 입히시기 좋게 구성돼 있어서 더 많이 지금은 반응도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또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옷 속에 지금 제일 잘 나가는 거 베스트셀러 하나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는 일단 꼼꼼 맨투맨이라고, 음, 이렇게 세 컬러로 이루어진 상품인데, 이 제품이 제일 많이 나가는 상품이세요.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 맨투맨이면 이제 재질이 아무래도 이제 좀 아이들이다 보니까 저희가 좀 신경 써서 제작을 했는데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안감을 봐주시면은 네, 좀 까칠하지 않은 원단으로, 이런 원단은 이제 아토피 있는 친구들이나 예, 그런 친구들한테도 좀 부드럽게 이제 느낄 수 있다고 하셔서 저희가 제작하게 된 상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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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게 세 컬러가 있는 건가요?
네, 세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사장님이 생각했을 때, 아, 이건 나의 최애다. 솔직히 이거는 진짜 한번 홍보하고 싶다.
아, 저는 이거. 네, 피그먼트 원단이고, 원단감은 아까 이제 설명드렸던 이 꼼꼼 맨투맨과 같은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네.
얘도 아토피에 좀 취약한 이제 뭐 아이들이나 아니면 조금 힘든 아이들한테는 더 부드럽게 느낄 수 있는 원단감이고, 그리고 피그먼트로 제작돼서 약간 빈티지한 느낌도 있고, 셋업 자체가 이제 반바지로 구성돼 있어서 이제 따로따로 입히셔도 될 수 있, 따로따로 입히셔도 되는 그런 상품입니다. 바지는 이렇게 주머니, 뒷주머니는 따로 없고요. 이제 옆에 주머니를 다 넣어서 제작하게 된 상품입니다.
네. 그러면 사장님 혹시 진짜 기억에 남는 손님이 있었다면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은 저희도 이제 이 년 정도 이제 운영을 하면서 이제 고객님들, 다양한 고객님들을 만났는데요. 저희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 오셨던 분들이 계속 이제 와주시는 그런 고객님이 제일 기억에 남기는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제 어, 연세가 좀 있으신 이제 어머님이셨는데 오셔서 이제 구입을 하시고 저희가 하면 사이즈를 좀, 좀 변동을 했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런 거를 이해를 해주시고 그 사이즈가 없으셔도 다른 이제 선물을 하신다고 계속 이제 찾아와 주신, 원단감이 좋아서 이렇게 항상 말씀을 해주시면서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는 이제 그런 손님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아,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하고요. 이제 여름 신, 신상은 언제쯤 나올까요?
여름 신상은 사월 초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월 초요. 그럼 사월 초에 한 번 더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네, 언제든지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냥
좋았던 손님? 그냥, 그냥 그런 거 얘기해도 돼요. 뭐 많이 사는 <laughs> 고객님이 제일 좋은데 저희는.
아, 뭐 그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런 손님들 계셨어요.